먹방 축하합니다. 먹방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심당. 먹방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못 불었어. 제 소원은 착오시행이 10만 구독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착오시행의 권민현.
지수입니다.
네, 오늘 먹방은 대전 성심당에서 웨이팅해가지고 사온 생귤시루를 가져왔어요. 자, 그러면 맛있게 먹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부채질.
이거 해줘. 미쳤어.
우와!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예!
대박, 대박.
마이크에 묻었어. <laughs> 마이크에 묻었어. 좀 없어 보이지만 이해해주세요.
우와, 이거 근데 이거 한 번 푸는 순간 진짜,
지수야 미안, 얘 한 번 뒤집어서 쓸게. 마이크가 너무 낮아서.
이거 한 번 진짜 푸는 순간 다 떨어져서 없어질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해?
다 와르르 쏟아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떡해? 그냥 바닥으로 다 떨어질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
Let's go.
<laughs> 오, 느낌 좋은데?
어? 이거 쩔리는데? 쩔리는데요? 잘 되는데요?
<laughs> 무서워.
잘 되는데요? 가자! 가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laughs> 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큰일 날 것 같아.
큰일 날 것 같아. 아, 그냥 퍼먹자.
퍼먹는 게 나아.
퍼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기대돼. 일단 귤이 진짜 몇 개가 들어가 있는 거야.
진짜 귤을 한 입 일단 크림을 묻혀서.
귤이 한 조각씩 있는 것도 아니야. 이렇게 있어. 아끼지 않은. 진짜 상큼하다.
요거트 크림이라고 들었는데, 이거 진짜 생크림,
어떡해.
쓰러져. 위에부터 먹어야겠다.
오, 야, 너무 가분수야, 가분수.
응?
거울로 쓰러져라.
어?
와우.
본의 아니게 펐어.
오, 그리고
아, 안에는 눌었네. <laughs>
안에도 귤이 시트 사이에 중간중간에 껴있어요.
그렇네. 이거 보여드릴까?
꼭꼭 박혀있어요. 진짜 귤을 아끼지 않았다.
오. 보기엔 거시기하지만 안에도 이렇게 틈틈이.
<laughs>
사실 귤 케이크는 처음이거든요. 딸기 케이크, 뭐 망고 케이크, 망고 케이크도 나 못 먹어봤나? 아무튼 맛있네. 맛있다.
이거 근데 요거트 생크림 너무 맛있는데?
진짜 요거트 생크림이 하나도 안 느끼하고 너무 이거 좀 뭐라 해야 되지? 신의 한 수다.
맞아. 귤이랑.
생크림으로 안 하고 요거트로 한 게 신의 한 수다.
귤이랑 너무 잘 어울려. 진짜 귤이랑 너무 잘 어울려. 나 먹을 때마다 무서워. 얘 쓰러질까봐.
<coughs> 쓰러지는 걸 그냥 각오를 하고 먹어야 되나? 이거지. 이게 진정한 디저트 먹방이지.
맞아. 아니, 사실 예전에 먹었던 과일 생크림 맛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케이크랑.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이게 시원해서 그런가? 차가워서 그런가? 잘 부드럽고 맛있어.
안 느끼해. 상큼해. 망고시루 먹어봤잖아, 너는. 어떤 매력 차이가 있어? 솔직하게 얘기해줘.
일단 그때는 요거트 생크림이 아니었고 이렇게 시원할 때 먹은 게 아니라 좀 몇 시간 후에 먹었었어.
솔직하게.
그래서 기본 그냥 진짜 정직한 과일 생크림에 망고가 진짜 듬뿍 들어간 맛 같은데 이거는 차가우니까 더 맛있어.
아, 진짜?
너무 좋은데?
지수가
행복인데?
망고시루는 2시간을 기다려서 먹었대요. 그래서 솔직하게 2시간 기다릴 정도는 아니라고 했거든요, 망고시루는. 근데 오늘은 저희가 휴가철이라
아가
줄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20분? 30분?
30분?
30분밖에 안 기다렸어요.
그니까.
30분밖에 안 기다리고 요거 먹는 거는 진짜 줄 선 것도 아닌데, 성심당에서.
오늘 진짜 많이 안 기다린 편이야.
그리고 진짜 많이 안 기다리니까 30분 기다려면은 먹을만하다. <laughs> 얘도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질 수도 있어.
솔직히 2시간 기다렸으면은 2시간 기다릴 정도는 아니고요.
맞아.
근데 30분 기다리는 거 인정.
응. 충분히 기다릴 수 있다.
2시간 기다리는 거면은 차라리 여러분 바로 그 집이나 <laughs> 원미명호 대전 다른 맛집 가고요.
별로 가세요?
줄이 30분이면 되겠네 하면 먹으세요.
사실 막 지수랑 막 쏙닥쏙닥 얘기하면서 줄 서고 막 구경하고 하니까 시간이 금방 갔어. 저는 대전에 사는데도 대전을 여행 온 기분이었달까?
<laughs> 근데 진짜 여행처럼 하고 오셨더라고요. 모자 어디 갔어요? <laughs> 여행 바닷가 해변에서 쓰는 모자를 쓰고 오셨더라고요.
모자 어딨지?
혼자 해변가세요 지금.
이거 뭔지 알지?
<laughs> 소라게.
소라게.
<laughs> 이러고 기다렸습니다. 이러고.
저 요러고 대전 사람이지만
그러게 다른 지역에서 온 것도 아니고. <laughs>
<laughs> 내가 제일 타 지역 사람처럼 보였어. 거기 사람들 중에.
맞아. 누가 봐도 멀리서 왔다 느낌이었어.
와, 근데 거기 줄 서 있는데 진짜 캐리어 끌고 기다리는 사람 있고 성심당은 진짜 스케일이 그리고
맞아. 이런 시루는 한 1인당 한 개씩만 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 개씩 사더라고. 두 명이 오면 두 개 사고. 이거의 작은 버전으로 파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1인당 한 개씩 팔고 있더라고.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난 망고시루 궁금한데 못 먹어서.
내년을 기다리시라.
망고시루 내년까지 기다려야 돼.
망고시루는 원래 7월 한 달 동안 7월까지였는데 망고가 공급이 안 돼서 일주일 정도 더 빨리 조기 품절됐어요, 심지어.
아니, 그럼 너 그럼 봐봐.
응.
망고시루도 똑같이 얘처럼 30분 기다렸어. 그러면 뭐가 더 맛있어?
난 지금 이게 너무 맛있어. 망고시루 기억이 잘 안 나, 사실.
그리고 진짜 크거든요. 이게 실제로 보니까.
맞아.
저는 이거 처음 가까이 딱 접하니까 지수야, 쟤 너무 공격적이야.
음.
<laughs> 비주얼이 공격적이야.
<laughs>
우리 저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살짝 걱정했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솔직히 생크림을 이렇게 막 못 퍼먹잖아.
음,
생크림 이렇게 먹으면 늦게 죽어요. 그쵸? 근데 생크림 요거트 생크림이라서 뭔가 퍼먹는 재미가 있는 케이크인데 조심할 필요가 없어.
음. 그러니까 또 언제 이렇게 케이크를 퍼먹어보겠어?
음.
야, 근데 배 더 차기 전에 쟤네 먹어보자.
아, 그리고 이것도 맞아, 보여줘야 돼. 일단 성심당이 제일 유명한 빵이 튀김소보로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처음 봤어요. 크림이 튀김소보로 안에 크림이 들어간 튀김소보로고 명란바게트. 꺼내주세요, 명란바게트.
짜라란 짠.
짜란.
짜란. 얘를 잘라서 오겠습니다. 짠! 짜란. 먹어보겠습니다.
짜란, 명란바게트.
명란바게트. 짠. 맛있잖아. 맛있잖아.
맛있어.
맛있잖아.
음.
맛있잖아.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나 맛있어.
와, 지금 요거트 케이크, 생귤 요거트 케이크, 생귤시루 달달하게 먹다가 이제 좀 짭조름한 거 이거 먹으니까는 너무 맛있네.
입맛이 다시 도네.
맛있잖아. 여러분, 이것도 먹어야겠는데요?
이 명란바게트도 워낙 유명하고 명란바게트 줄이 따로 있어서.
나 솔직히 몰랐거든요. 지수가 말해서 어 그래 하고는 줄 서서 먹은 건데.
미쳤다. 생귤시루 먹고 이거 먹으니까 완전 단짠단짠이야.
나 명란 먹, 나 지금 밥을 먹고 있는 거야. 나 식사하는 거 같아.
<laughs> 맞아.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응.
아니, 이거 맥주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빵. 그치?
딱이다. 맥주 안주인데?
나 눈 커진 거 봐.
<laughs> 응.
진짜 맛있어. 진짜. 어? 뭐야? 완전 이건 맥주빵이에요, 이거는.
근데 맨 처음에 이걸 먹으면 좀 짜다고 느낄 수는 있어. 근데 우리가 달달한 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완전 딱이야.
짜고 너무 나트륨이 필요했어. 땀을 많이 흘렸더니.
응.
이거 진짜 맥주랑 먹으면은 정말 맛있겠다.
응.
낮에는 생귤시루 먹고 커피랑, 그리고 저녁쯤에 맥주 한 캔 탁 따가지고 얘랑 맥주 안주 삼아 먹으면 오, 한여름밤의 꿈, 무더운 밤.
<laughs> 그러니까 딱이다, 이거 맥주랑 진짜. 튀김소보로 중에 크리미 튀김소보로 취소.
비주얼 미쳤다.
크림과 단팥이 같이 들어있어요.
와, 비주얼 미쳤다.
두두둔.
비주얼 대박.
난 그 단팥빵도 생크림 같이 들어가 있는 단팥빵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만들었네. 이건 처음 먹어. 그 기본 티소랑 고구마 티소 있잖아. 그건 먹어봤는데 초코 티소랑 이건 처음 먹는데요?
초코티소요?
초코 티소도 있어요.
와,
빵이 진짜 맛있다.
솔직하게 근데 되게 달아 보여. 어때?
달긴 해.
달긴 해?
근데 이게 우리가 단 거 먹다가 짠 거 먹다가 또 이거 먹어서 그런지 이것도 달아. 그래서 달아서 좋아.
도전! 우와! 비주얼은 정말 좋네.
맛있는데?
느끼해.
<laughs> 맛있는데?
나는 솔직히 비주. 왜냐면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 지수는? 나는 진짜 이거.
너무 좋아.
난 이거. 너는 괜찮?
이거 맛있는데? 우리 좀 조합을 잘 샀다.
<laughs> 단짠단.
단짠단짠으로다가.
끝. 생.
생생하게 생귤, 달콤하게 생귤.
귤.
귤라 맛있다.
예.
생.
생각보다 맛있어요, 여러분.
귤.
귤시루 먹으러 대전에 오세요!
오세요. 잘 먹었습니다.